안녕하세요. 타고입니다. 저희가 이번에는 MACAO에서 공연을 하고 왔는데요. 오랜만에 다녀온 해외 투어 이야기, 지금부터 그 이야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랜만에 저희 타고가 MACAO로 공연을 갑니다.
멘트 어때요?
다들 지금 오랜만에 만나가지고 신났어. 오늘 스태프까지 총 인원이 15명 넘습니다. 지금 대규모가 지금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MACAO에 도착한 첫날은 별다른 일정이 없어서 주변을 둘러보고 식사를 하면서 시간을 보냈는데요. 주변 이곳저곳을 돌아보고 걸어 다녔지만 역시 더운 날씨라서 오래 다닐 수는 없었네요. 그래도 공연장도 가까우니 공연장에도 한번 가보고 주변 지리를 익혀가며 적응을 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함께 식사를 하면서 현지 음식도 먹어보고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었는데요. 그러다 보니 어느새 하루가 저물고 MACAO의 첫날이 지나가게 되었습니다.
와, 여기가 진짜 이렇게.
쉬었다 갈까요?
아, 이 옷 입고 나오라고.
근데 실제로
팀이 무대 감독님이세요. 극장 무대 감독. 그리고
哦，因為佢哋係到底。B 一係 B2，B2係啊 K，B2係 K 仔。
무거워. 왜 이렇게 무겁지 이거?
아니야.
악기는 그냥 악기 모든
가방에
중국말 하셨어요.
그럼 제가.
나 미친 표정 해줘.
더워요.
조던 신발이 그거밖에 안 남았는데
Yeah, we ordered to 9-piece nugget and we not take them.
下面嗰度樓罅咪樓罅咯，翻黑黑嗰度都得嘛，係啊，追翻個頂唔好踢佢。
따뜻하게.
엄청 제약되고 그러진 않을 것 같아요. 잘 들릴 것 같아요. 오히려.
아, 사실 플레이 할 때가 제일
끝까지 막으면 안 돼요, 이거.
넘어가요.
맞아?
이거 드릴 너무 빨라. 저 드릴 좀 갖다 줘. 이거 너무 빨라.
뛰면 쪼개진다는 얘기예요?
우와, 대박 사건. 우와.
거기도 되게 유명하신 분이 약간 미술가 칼럼니스트 겸 유명하신 분이 그게 투어를.
더 집중력 있게 더 끊어 동작을.
오늘 첫 번째 리허설이 끝났습니다. 네, 아주 후덥지근하고 힘들고 여기가 한국인지 대구인지 중국인지 MACAO인지 모르겠습니다. 자, 오늘 숙소 돌아가서 푹 쉬고 내일 또 리허설 하겠습니다. 화이팅!
네네.
저기로 들어오는 것부터 하면 어떨까요?
예. 자, 들어오세요.
MACAO 예술축제에 그렇게 타고팀을 초청하고 제 작품을
봤어. 핸들 낮춰놓고 도구도구 도구동 도구동 동 땅. 왜 옛날에 이름이라 나는 건데.
그리고 나서는 역시 이날도 계속 공연장에서 리허설을 하며 공연을 준비했습니다. 본 공연은 내일과 내일 모레 2회 조명과 음향을 맞춰가면서 완벽한 공연을 위해 다듬어가고 있습니다. 하루 종일 계속되는 일정과 강행군으로 지치고 힘들기는 하지만 그래도 모두가 하나의 목표를 향해 달려가는 길, 계속 힘내며 준비를 합니다. 그렇게 모든 체크를 마치게 되니 또 밤이 되었고 셋째 날까지 이렇게 마무리가 되었는데요. 참 길다면 긴 하루처럼 느껴진 하루이기도 했습니다.
지금 그 제일 이제 그 기량은 이제 현장성이 또 뛰어나게 나오니까.
제가 포인트를 오른발로 가지고 형이 왼발로 가지고 네.
우리가 첫날에 그렇게 했어.
셋이서 할까요? 아, 근데 밥이 진짜 많긴 하다. 맛있게 드십시오.
맛있게 먹어.
드십시오. 왜 이렇게 눈썹? 형 어때요? 자연스러워요? 응. 공짜 공짜.
야, 카메라 돌 때 서로 해주는 걸 해줘야지.
가만히 다리 푸는 연기 중이잖아요.
여기가 많이 묻혔잖아.
딱 좋다니까요 지금.
그럴 때 이렇게.
긴장도가 딱 좋다니까요.
잘할 수 있지.
네.
솔로 아까 리허설 때 솔로 좋았어. 아, 좋았어.
내 번화 짰어 니네? 얘기 하나도 안 했지.
알았지?
번화 얘기 한 번도 안 했지.
저기라니.
했겠냐? 허종환이?
거짓말 안 했지.
누구 누구 하는지도 모르겠는데.
너 번화 아니야?
저 맞아요. 저랑 세훈이랑 진영이랑 그리고.
지키면서 여러분 가지고 있는 노련미와 세련미를 갖고 관객과 이렇게 하도록 우리 정신을 얘기할 수 있도록 이 작품이 그런 거니까 여러분들이 샤먼이 돼가지고 그 북을 울리면서 지금의 사람들한테 영혼의 양식이 되게. 오케이?
예!
자, 화이팅!
화이팅!
자,
자, 다시 한번 뵙겠습니다. 화이팅!
예.
예.
안 감독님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첫 번째 공연이 잘 무사히 잘 끝났습니다. 네, 반응도 좋았고.
바로 진행을 이렇게.
수고들 했다.
감사합니다. 아, 너무 따뜻하다.
자, 내일도 화이팅!
생각했겠지?
뭔 말인지 알겠다.
덩, 덩, 쿵, 딱, 쿵. Okay? Easy, right? Easy. One and two and four and two and One. 이제 어렵나요?
어저께 최선을 다했지만 실수들이 많았어요. 그러니까 뭐 어디 틀린지 잘 알고 있지?
예.
스태프들은 스태프들대로, 출연자들은 출연자대로, 다른 사람이 상상 못하는 곳에 가 있어야 우리는 값이 나가.
그렇게 마지막으로 격려의 말씀과 함께 모든 준비를 끝마치고 오랜 기간 준비했던 MACAO의 공연을 끝낼 시간입니다. 그동안 계속 많은 준비를 하느라 힘들고 지쳐 있어도 이 순간을 위해서 달려왔던 만큼 마지막으로 힘내서 모두 최선을 다했습니다. 그리하여 두 번째 공연도 잘 마치게 되었고 관객분들에게도 전달이 되었는지 많은 환호와 박수로 응답을 해주었어요.
It's so amazing. It's the first time because there's a combination of percussion and dance. Yes, so I like it very much. Yes, very good.
Thank you.
사랑해. <laughs>
嗨，非常好看，就是很感动，就是那个节奏非常强烈。我还有你们的演出呢，是有舞蹈，也有声音，也有表情，就是令我很印象很深刻。我对韩国的文化也有就是受感动了，所以非常感谢你们来到澳门，能够演出这么精彩的那个表演，感谢感谢，非常，Thank you very much。
두 차례의 공연을 모두 잘 마치고 난 뒤 바로 무대를 해체하고 짐을 다시 정리합니다. 내일이면 돌아가야 하니까요. 큰 짐들은 역시 올 때처럼 배편으로 보내서 역시 다음 달에 도착할 예정입니다. 모두가 힘을 모아 정리까지 잘 마치고 공연장을 나오면서 공연장에서의 길었던 시간도 모두 끝났네요. 저녁에는 홀가분한 마음으로 모두가 다같이 공연도 보고 마지막으로 식사도 하면서 마카오의 마지막 밤을 보냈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다시 공항을 통해서 한국으로 무사히 잘 돌아오면서 진짜로 모든 MACAO의 일정이 끝나게 되었습니다. 길었던 시간, 그동안 늘 해오던 공연이 아닌 새로운 신작 공연으로 다녀왔던 해외 공연, 이렇게 또 많은 것을 보고 느끼고 경험하면서 한층 더 성장했습니다. 그리고 도와주셨던 많은 분들에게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